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십 킬로미터 뛰어볼 예정이고, 어, 이제 제가 저녁에 많이 뛰었었는데 이제 마라톤 때는 아침에 뛰기 때문에 슬슬 훈련을 아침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. 그게 오늘이 두 번째 날이고요. 오늘도 한번 십 킬로미터 가볍게 뛰어볼 거고, 아침이라 몸이 좀 덜 풀린 상태일 수도 있어서 초반에는 좀 천천히 뛰다가 이제, 어, 중후반부에는 이제 해가지고 잘 뛰어서 오늘은 가볍게 그냥 한 시간 안에 들어오는 걸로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지피에스 잡았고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. 어, 이제 야간 런닝에 뛰는 분들이 많아졌나봐요. 코스에서 처음 보는 건데, 네, 안전에 유의하라고 또 이렇게 현수막을 달아주시네요. 일 킬로미터 육 분 사십일 초입니다. 네, 천천히 워밍업부터 하면서 달려보겠습니다. 이 킬로미터 육 분 이십칠 초. 네, 천천히 잘 달려보겠습니다. 제가 뛰는 러닝 코스의 풍경입니다. 마침 삼 킬로미터 육 분 이십오 초, 육 분 이십오 초 네, 달리는 중이고요. 한 오 킬로미터 넘어가서부터 페이스를 좀 올려볼게요. 네, 사 킬로미터 육 분 십육 초 페이스고요. 어, 슬슬 몸이 많이 워밍업 된 것 같습니다. 한번 잘해보겠습니다. 오 킬로미터 육 분 오 초 페이스. 네, 이제 슬슬 올려보겠습니다. 육 킬로미터 오 분 삼십칠 초. 아, 오사공에 맞춰서 뛰어볼게요. 칠 킬로미터 오 분 삼십육 초 페이스. 네, 끝까지 잘 밀어볼게요. 팔 킬로미터 오 분 삼십팔 초. 네, 남은 이 킬로미터 즐겁게 뛰어볼게요. 낮에 뛰니까 이렇게 저녁에는 안 보였던 이쁜 풍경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아, 저녁에는 싹 다 암흑인데 지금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요. 남은 거 잘 밀어서 끝내보겠습니다. 구 킬로미터 오 분 사십이 초. 네, 나머지 일 킬로미터 잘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. 구십 미터. 사십.
아, 네. 오늘 이렇게 십 킬로미터, 아까 시간 보니까 오십구 분 오십일 초였나? 네, 그 정도로 한 시간 언더로 성공했고요. 아침에 뛰니까 저녁에 뛸 때보다 이상하게 몸이 무겁고 힘이 안 나고 더 힘들고 그러는데, 확실히 하프 나가기 전에 아침에 뛰어보는 것도 중요하긴 하겠네요. 제가 아침에 컨디션이 어떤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서 알 수 있는 기회가 됐고, 남은 기간 동안은 특별한 일 없으면은 이제 아침에 뛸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